Earlier, 일찍이죠. The day, 그날 일찍 my friend and I, 친구랑 내 친구랑 나는 came down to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로 내려가다는 뜻이죠. Bay는 만입니다. 만. 만으로 내려갔습니다. For a picnic, 소풍으로, 소풍 때문에 만으로 갔어요. After a while, 잠시 후에 my companion, 이 친구입니다. 친구, 뭐 동료라고 해도 되고요. 내 친구가 rolled 되겠습니다. 마는 거죠. 말다. 말아서 up, 올리는 거죠. 말아 올렸습니다. Trouser cuff 되겠습니다. 바지의 단이죠. 바지의 끝단을 말아 올렸습니다. He walked to the water's edge 되겠습니다. 야, 그는 어, 걸어갔습니다. 그죠? 걸어서 to는 로죠. 그죠? Water's edge 되겠습니다. 물가로 걸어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죠? Edge가 이제 끝, 끝을 얘기하는 끝. 그래서 그냥 또 가장자리. 그죠? 이제 물로 걸어간 거야. And that put his feet in the water. Put 이제 넣는 거죠. 놓다. 안에. 그러니까 물 안에 발을 담궜어. I didn't not join him. 나는 어, 그 한, 그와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In my mind's, in, in my, in my, in my mind's eye. 나의 생각의 눈 속에서 I could see his flat skeletal feet in clear bay water. 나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flat, 이게 평평한 거구나. 그죠? Skeletal은 이게 뼈가 드러난다는 뜻이죠. 드러난. 발을, 어, 발이, 발을 볼 수 있었는데 그 발이 어디 있었어? 깨끗한 그 만에 물 속에 들어있는 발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죠? 마인드 마음이죠. 그리고 suddenly 갑자기 I felt, 난 느꼈습니다. Such, a, such sadness. 이러한 슬픔을 느끼겠어요. 땡땡. 그럼 이런 슬픔이 뭐냐? 그래서 슬픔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He could walk away. Walk away. 가버리는 거죠. 그가 가버릴 수가 있어. From me. 아, 나로부터 at any moment. 언제든지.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나라도 이런 뜻이니까 언제든지 나 가버릴 수 있어. 그리고 walk across the water. <clears throat> 그죠? 물을 across는 가로지르는 거죠. 물을 가로질러 가버릴 수도 있어요. Like 누구처럼? 로빈슨 크루소처럼. 그리고 set up a shop. Set up 차리는 거죠.
잠깐만요. 차리는 거. 가게를 차릴 수가 있어요. 자, walk away 첫 번째 동사. 그 다음에 walk across 두 번째 동사. set up 세 번째 동사. 가게를 어디 차릴까요? Another island, 다른 섬에 가게를 차릴 수 있어. 누구랑? With some other island dweller. dweller는 거주자죠. 그죠? 다른 거주자랑 함께 차릴 수도 있다라고 라는 거죠. 그런 난 슬픔이 느껴졌어요. 그 다음 다음 볼까요? Love can make you feel as though 되겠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이라는 것은요. 네, 조금 지우겠습니다. Make you feel, 너를 느끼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make는 사역동사죠. As though, as though는 이제 마치 뭐뭐처럼 이런 뜻이죠. 마치 뭐처럼 느끼게 만들 수 있냐면 you are shipwrecked 되겠습니다. Be shipwrecked는요, 난파되다 이런 뜻이에요. 좌초되다 이런 뜻입니다. shipwrecked가 난파되, 난파된이라는 뜻이니까 네가 난파된 것처럼 느낄 수, 느끼게 할 수 있어. 사랑이라는 것이. Love can make you feel as lonely. Lonely는 외로운 거죠. 외롭게 느끼게 만들 수 있어. As an island, 섬처럼. 섬처럼 외롭게 느끼게 만들 수 있어. 어, watching my friend stand in the bay water. 끌어주십시오. 분사, 분사네요, 분사. 그래서 어, 보면서 이런 얘기죠. 보면서. 요거는 지각동사죠, watching. 내 친구가 standing, 서 있는 것을 보면서, friend가 서 있는 것을 보면서, 음, 어디에? 그 만에, 물 안에 서, 물 속에 서 있는 걸 보면서 I wanted, 난 원했습니다. To, to 하는 것을 call out, 외치는 거죠. 또는 뭐 소리치는 거죠. 자, to에게죠. 그에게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Come back, 돌아와 라고 소리치고 싶었어요. But he had not left. 어, 근데 그는 떠난 게 아니야. Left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거기 있는 거야. 어, 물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야. And yet 되겠습니다. 이거 해석 이렇게 하십시오. 자, 그렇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떠난 건 아니야. 떠나지 않았어. 그렇다 하더라도 I fear, 난 두려웠어. 두려워하다. 뭐라고? He would leave. 그가 떠날까봐 두려웠어. 그리고 leaving me, 남겨두는 거죠. Leaving. 남겨둔 채 나를, 그죠? Leaving behind가 남겨두는 거야. 네. 나를 남겨둔 채 with 뭐와 함께, 뭐와 함께 남겨두는 겁니까? All that love, all 모든, that 그 사랑과 potential 이것은 가능성입니다. 가능성을.
그리고 bay water, 이 그 만에 있는 물을 남겨둔 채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떠난 건 아니야. 떠나지 않았어. 그런데 그래도 두려웠어. 나를 남겨두고 떠날까봐. 아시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